저는 처음 아기를 출산하는 초보 엄마라 모르는 게 정말 많았어요. 그러다가 우연히 지인이 육아 필수템이라고 마더케이 제품을 추천해줘서 마더케이를 알게 되었는데요. 일단 마더케이 하면 모르는 엄마들이 없을 정도로 한국에서 인지도가 압도적이었고, 또 판매되는 제품군도 워낙 다양해서 여기저기 둘러볼 필요 없이 마더케이에서 한 번에 육아에 필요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서 편했어요. 일회용 젖병과 젖병 지퍼백만 있으면 밖에서도 간편하게 수유할 수 있는 육아 꿀템이에요. 아기와 함께 외출할 때나 여행을 갈 때 젖병을 여러 개 준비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편해요. 네, 호환이 됩니다. 기존에 아기가 사용하던 더블하트, 유피스, 치코, 스와비넥스 젖꼭지랑 스크류와의 호환성이 좋아서 이런 섬세한 부분도 신경 쓴 마더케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, 많은 엄마들이 신뢰하고 믿고 구매하는 브랜드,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 싶어요. 제가 느끼는 이 육아 행복을 모두들 느껴보면 좋겠습니다.